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아니.
요즘에 어, 알제리 이렇게 사하라 사막에서 황사가 이렇게 올라와요. 근데 사실 뭐 예전에도 조금씩 있었다고는 하는데 이렇게까지 심한 경우는 처음 봐. 그래서 엄청 황사가 좀 많아서 공기질이 좀 안 좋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스페인의 그 맑은 하늘이 <laughs> 좀 잘 못 보고 있는 중이야. 얼마 전에 론다 갔다 왔는데 어, 앞에 영상에 있는 사하라랑 세테닐에 갔을 때 그 동네는 다 하얘니까 너무 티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황사 심하구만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제가 원래 먹는 걸 이렇게 막 즐겨서 엄청 많이 먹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지만 맛있는 거 먹는 건 사실 좋아하죠. 그래서 우리 이제 세비야에 올 때마다 세비야 정석으로 항상 사람들한테 알려주는데 이렇게 맛집을 직접 올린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특별히 이제 맛집을 좀 돌아다녀 볼까. 오, 저 형 개멋있는데? 어, 형 개멋있는데? 근데 너무 멋있는데 형이 너무 <laughs> 좀 이상하게 <laughs> 입고 다니네. 맛집을 <laughs> 그래서 맛집을 좀 올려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미슐랭 가이드에 나오는 피자집. 아, 물론 피자만 파는 건 아니지만 아, 트러플 피자가 겁내 맛있거든. 원래는 이렇게까지 유명하지 않았는데 지금은 엄청 유명해졌어. 요즘 왜 이렇게 못생겼냐? <laughs> 왜 이렇게 못생겼지? 아니, 꼴 보기 싫네. <laughs> 같이 가는 멤버들이 오늘 되게 내가 좋아하는 멋있는 한국 남자. 하, 좋아. 그래서 특별히 이렇게 카메라도 꺼내들고 밥 먹으러 갑니다. 도착했어. Torres y garcia. 미슐랭 가이드에 나오는 이게 인테리어 밖에서 보면 이렇게 사람들도 많아. 근데 워낙에 핫하기 때문에 좀 자리가 있는지 모르겠네. 자리를 미리 잡았답니다. 아, 완전 착한 친구구나.
아니 근데 사실 어?
아, 이거 ten, ten 사신 거구나, ten. 이게 ten 사신 거죠?
아, nine.
Nine, 아, nine도 크구나.
어. 아, 이거 먹고 먹고. 예. 어, 좋아. 이거 먹어보세요.
이거는 되게 세지, 세지 않은 것 같네.
아, 완전 음료수인데, 그냥.
별로 안 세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 같은 사람은 먹어도 빨개지죠. <laughs> 어차피 술 못 먹으니까.
약간 알코올, 알코올 좀 들어가면.
어, 근데 이 정도는 다른 사람들은 좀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이게 음, 원래 이게, 이게 촬영이 촬영이 된다 그래서 촬영을 하려 그랬는데 매니저급 애가 오더니 안 된다고 해서 몰래 촬영하고 있어.
한 중간중간
나중에 음식 나올 때만 잠깐 찍지 뭐.
나오면은, 어, 한 번.
사실 이렇게 세련된 분위기 있는 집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되게 세련되고 친해져가지고 매니저가 바뀔 때마다 우리하고 이제 인사하고, 이, 이 친구도 알아요. 저 친구도 아는 친구고, 여기 직원들하고 우리하고 조인해가지고 같이 회식도 하고, 우리 집에 와가지고 회식도 하고, 이 집 와가지고 회식도 하고 이렇게 해요.
아,
이건 어, patatas bravas예요.
Patatas bravas?
파, patatas bravas인데 brava 소스라는 게 스페인식 매운 양, 양념이에요.
Bravas. 약간,
아, 이게 고추가 이렇게 올라가 있구나.
이게, 예, 이게 brava 소스인데 약간 칠리 소스 같은 건데 스페인 스타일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스페인 사람들은 매운 걸 먹어. 그래서 한국 음식이랑 잘 맞는 거예요.
뭔지 알겠지?
음, 되게 맛있다.
근데 이거는 뭐 안 좋아할 수가 없는 맛이지, 한국 사람들은.
근데, 근데 향신료가 있는데 그게 되게 안 부담, 안, 안 부담스럽네요.
이게 고춧가루가 향이 강해서 그래서. 고춧가루 향이 강해서 그러지. 이렇게 살짝만 찍으면
응? 맛있어. 이만큼 먹었거든? 얼굴 빨개지고 있어.
와.
아, 볼 빨개지고 있다. 가성비 최고예요. 이건 부라타 치즈 샐러드인데 생 모짜렐라 같이 안은 크림치즈 같이 돼 있어요. 이게 찢으면 안에 크림치즈 같은 게 이렇게 나와.
음, 칼로 한번 이렇게 그냥 찢는 건가요?
아, 찢으시죠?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돼 있어.
토마토랑
음, 치즈랑 같이.
가지랑,
이렇게
음.
살짝 향신료의 향이 있지, 이게 향신료 향이 있으니까.
근데 난 그게 안 부담스러운데?
우리는 괜찮아. 우리 입맛은 괜찮은데
그리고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
이제 이걸
이게 잘 뜨는 편이네.
아, 이거, 이것도 좋아하는데 위에 올라 있는 거, 아, 루꼴라, 루꼴라.
루꼴라. 음, 루꼴라 맛있어.
음, 트러플 향이 확 난다 벌써 들어갈 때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아니, 트러플 냄새가 너무 장난 아닌데?
음, 트러플 향이 장난 아니죠?
미쳤다.
왜, 왜 맛있다고 하는지 알겠.
근데 이게 얼마예요?
이게 십이 유로?
이거밖에 안 해요?
진짜 싸다.
응. 이 집이 왜 미슐랭 가이드에 나오는지 알게 돼요.
그러니까요.
아, 여기 진짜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야.
미슐랭 가이드는 무조건 와봐야 된다.
왜 나오는지 사실 그들만의 또 이유가 있는 거지.
음.
그쵸, 그쵸.
한국 사람들 입맛에도 되게 잘 맞는다고 느껴졌어요. 진짜로.
네, 맞아.
네.
한국하고 재료, 삼면이 바다라서 아무래도 쓰는 재료들이 좀 비슷해.
맞아, 맞아.
그리고 세계에서 세 번째로, 세 번째, 네 번째로 마늘을 많이 먹는 나라예요. 여기가.
음.
그래서 한국 사람들하고도 비슷하죠. 그리고 매운 것도 즐기는 나라예요. 물론 우리나라 같이 매운 거에 환장한 나라는 아니고, 그러니까 한국하고 좀 비슷하죠. 대신에 짜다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근데 제 생각은 그래요. 우리가 지금 먹으면서 짜다는 생각했습니까?
짠 거 하나도 없어.
한국 사람들은 또.
앞에는 전날은 그런 게 없죠.
그, 예, 그,
그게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짠 거 음식 못하는 거라고. 또 한국 음식 원래 매워라고 하지만 매콤한데 맛있게 하는 집이 있고 그냥 맵기만 한 집이 있거든요.
그래. 사장님 하나 더 드셔, 빨리.
드세요, 드세요. 예, 제가 먹을게요.
예.
이거는 솔직히 모를 수 있잖아.
그치, 그치.
여기, 여기에 시그니처 메뉴가 이제 트러플 피자라고 해서 트러플 피자만 먹으러 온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거랑 같이 먹으면 더 시너지가 좋을 것 같다.
맞아, 맞아. 더 맛있다. 소스가 더.
피자 진짜 맛있는가 보다.
아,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도우를 파타타 브라바스에 딱 찍어가지고.
맛있어요.
어.
소스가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아유, 음, 아유, 맥주까지.
소르주 깜포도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아,
되게 맛있네.
그냥 이게 미쳤다, 이게. 이게 너무 맛있다, 이거.
아, 오늘, 오늘 하루 종일 이거 얘기하겠는데?
어, 이게 소스가 너무 맛있다.
이거는 정말 기대도 안 했어요.
음.
트러플 피자라고 하니까 얘만 기대했는데 내가 예, 예상 외에.
아, 소스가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우리가 먹은 게 피자랑 샐러드랑 그다음에 감자인데 이렇게 지금
얼마죠?
사십이, 사십이 점 사공.
사십이 점 사공?
네.
이렇게 먹었는데 사십이 점 사공이면 되게 안 나오네.
음. 음. 생각보다 뭐 나쁘지 않아요.
맥주 두 개에다가 또 저거까지.
음.
이거 진짜 싸가야 되겠다.
저는 아직 이게, 이게 너무 마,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싸가야 된대 이거.
저 진짜.
아, 너무 잘 먹었어요. 이제 우리 커피 먹으러 갑시다.
어, 너무 잘 먹었습니다.
Hasta luego. 잘 먹었습니다.
아, hasta luego.
Hasta luego.
Hasta luego.
Hasta luego.
<laughs>